조금 전에 오웅진 선생님께서 육아휴직을 내셨습니다. 규칙에 따라 꽃다리 축제 담당자는 생활부 부장 이재성 씨가 맡겠습니다.
도안중 학생들은 안 있나? 강력한 누군가가 자기를 리드해주길 바란다니깐.
얘네 공부 안 하고 축제 준비하나 봐요.
이재성 이 녀석 이대로 두면 안 됩니다.
이왕이면 꽃다리 축제라는 멋진 말을 쓰십시오.
선생님께서 일을 하나 맡아주셔야겠습니다.
아이고 찬주쌤!
이런 축제 시기에 서로 같은 편 하면 선생님들은 다 학생들과 같은 편입니다.
학생회가 강남을 점령하려 합니다.
시간을 끄시면 어떡합니까? 초동대책 아까 중요한데?
한주쌤 축제 절대 취소 못 시킵니다. 오늘 밤 여기가 최전방이라고 알았어? 도안에서 가장 큰 축제가 열리는데 안 올 사람 있습니까? 오늘 밤 승부처는 누가 먼저 축제로 병력을 투입시키는가에 달려있다.
미쳤어?
축제 취소시키라고! 실패하면 반역, 성공하면 혁명 아닙니까?